안녕하세요. 오늘은 홍대 ㅁㅋ하우스에 왔습니다. 열한 시 오픈, 열 시 마감이고요. 월요일 휴무입니다. 홍대 앞 큰 길에서 작은 골목 계단으로 올라오면 나와요. 요즘 스타일에 맞는 레트로 컨셉의 카페입니다. 오픈 첫날에 와서 한적했어요. 저는 인기 유튜버님들과 함께 왔습니다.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좌석은 많지 않은 편이에요. 데뷔 초창기 흑백 영화 시절의 미니마우스 모습입니다. 미키마우스는 이십팔 년도에 데뷔한 캐릭터인데 아직도 디즈니 캐릭터 인기 원탑이죠. 인기만큼 굿즈 종류도 어마어마합니다. 카페 전체가 레트로 컨셉으로 꾸며져 있는데 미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판매 중인 굿즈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커다란 달력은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달력은 몇 종류 더 있는데 뒤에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캐리어 스티커 세트는 오천오백 원이었어요. 요 배지는 구천육백 원, 요 키링은 육천오백 원인데요. 레트로 느낌을 잘 살렸죠? 한정판 컵 세트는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 달력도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요 가방은 이만 육천 원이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달력은 덤보, 푸 등 다른 캐릭터로도 나왔어요. 상반기, 하반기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달력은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여러 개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일 층에서 가장 컬러풀한 포토존입니다. 여기서 꼭 사진 찍고 가세요. 저도 야무지게 찍었습니다. 모자와 슬리퍼도 매우 저렴했어요. 구 디자인의 미키가 그려진 에코백입니다. 요 포토카드는 한 장에 천 원이었어요. 총 여덟 가지가 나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컵 세트가 제일 사고 싶었습니다. 우유병은 하나에 만 칠천 원이었어요. 파우치는 이만 구백 원이었습니다. 살짝 꼬슬한 재질이에요. 엽서북은 백 장에 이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펑코팝 피규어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선, 스케치 수납 박스는 칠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작은 사이즈의 미키 인형은 만 오천 원대인데 다양한 사이즈로 판매 중이었어요. 이렇게 큰 인형은 이삼만 원 내외였습니다. 그냥 거는 제품인 줄 알았는데요. 은은한 향이 나는 제품이었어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레트로 느낌 낭낭한 디자인이죠? 작은 사이즈로도 판매 중입니다. 가격은 안 써 있었지만 미키 시계도 매우 저렴하다고 합니다. 종류가 너무 다양했던 포스터예요. 한 장에 칠천 원인데 세 장을 사면 만 육천 원입니다. 집에 이렇게 꾸며놓으면 얼마나 예쁘게요. 작고 아담한 포토스팟입니다. 거울로 도배되어 있어서 이렇게 셀카를 찍으실 수 있어요. 직접 그린 미키 그림인가봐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는 계단도 예사롭지 않아요. 미키마우스 디자인의 변천사를 볼 수 있습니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귀의 위치나 모양, 눈알 등이 조금씩 달라요. 우리에게 익숙한 빨간 바지, 노란 신발 패션입니다. 초창기 흑백 미키 디자인은 지금보다 조금 징그러운 느낌이에요. 일 층에 있던 흑백 미니마우스와 커플인 흑백 미키마우스입니다. 이 층 테라스에는 이렇게 포토존이 꾸며져 있어요. 이렇게 미키 옆에서 사진 찍고 가시면 됩니다. 창문 하나도 깨알같이 꾸며져 있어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시면 좋습니다. 이 층 중앙에는 따스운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 아이템 하나하나 구경하는 맛이 있습니다. 테이블이랑 의자마저도 레트로 감성입니다. 이곳이 이 층의 하이라이트 포토존이에요. 애니메이터 작업실 컨셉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막 작업하다 떠난 듯한 느낌이 물씬 납니다. 금손들의 손길이 느껴졌어요. 아늑한 다락방 느낌도 있어서 바로 옆에 자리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포스터와 필름 느낌의 데코들이 너무 예뻤어요.
초코롤은 육천오백 원, 치즈케이크는 칠천 원이었습니다. 스모어마켓 인스타를 팔로우하면 엽서 하나를 서비스로 받을 수 있어요. 초코롤은 디아이와이로 귀를 꽂아줘야 합니다.
이렇게? 했다.
이런 거 꽂을 땐 각도 잘 맞춰야 되는 거 아시죠?
유일하게 미대생이 아닌, 어? 됐다.
크림은 조금 느끼하지만 겉에 초코 부분이 좋았어요. 넘나 큐티뽀짝한 비주얼의 치즈케이크입니다. 평소에 먹던 치즈케이크보다는 좀 더 촉촉한 재질이었어요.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받은 홀로그램 엽서들입니다. 넘나 영롱하고 예쁘니까 꼭 받아가세요. 네 명 유튜버들의 지름 결과입니다. 레트로 컨셉의 디자인으로 잘 뽑혔어요. 키덜트 빈님께 받은 선물과 편지들입니다. 취향 저격 스티커를 주셨어요. 이거는 노아님께 받은 선물입니다. 아주 알차고 행복한 나들이었어요. 제가 구매한 달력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장 세트에 구천구백 원입니다. 일러스트가 각기 다른 점은 좋지만 빨간 날 표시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미키미니 귀여움으로 용도를 다했으니까 용서하겠습니다. 오늘은 홍대 ㅁㅋ하우스를 자세히 보여드렸어요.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